네, 오늘은 스몰리그 이 제품인 NP-F 배터리 어댑터 mount plate kit with NP-FZ100 더미 배터리 파워 케이블 Advanced Edition unboxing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 뜯어지냐 또. 이게 보시면 이게 뭐 더미 배터리라고 하는데 이게 뭐 카메라 안에 들어가나 봐요. 이렇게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 모양이 있나 봐요. 거기다가 넣고 이게 이제 용량이 작다 보니까 여기다 이제 끼고 특수 카메라 배터리에다 연결해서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데이터 송신이 안 될 경우 데이터 송신이 되는 거를 또 별도로 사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제 베이스 NP-F 배터리 베이스이면서 플레이트 같습니다.
이 나사가 안에 여기 이제 설명서 보면은 한글은 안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글. 베이스 저기 플레이트 연결하는 나사가 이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한 3개 정도, 요거 하나는 또 다르게 고리가 달려 있네요. 이렇게 육각 모양 나사로 좀 큰 나사로 되어 있네요. 여기다 이제 껴서, 근데 이게 처음이래 가지고 이상하네. 왜 안 들어가지?
예, 이쪽 반대쪽은 안 돼 있고요. 한쪽 여기 이쪽 홀딩하는 방향 쪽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이렇게 꼈고요. 낀 상태에서 이거 제가 이제 FALCAM 그 생태계 장비 그 구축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샀거든요. 여기다가 연결해 가지고 마운팅 하려고. 근데 이제 그 전에 일반 그 장비에다가 연결하는 거를 한번 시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각대에다가 DJI 삼각대에다가 이 볼헤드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스마트폰 홀더를 여기 이제 여기다가 이 NP-F 배터리를 옆에다가 이렇게 낄 경우, 세로든 가로든 이렇게 낄 경우 이게 스마트폰으로 촬영할 때는 이게 그 시야를 가리는 그런 그 애로사항이 있어서 옆으로 안 하고 위로 해가지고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일반 장비로 할 때는 여기다가 이렇게 대충 연결을 해놓고 이렇게 FALCAM 제품 생태계 없이 일반적으로 연결을 하는 거를 먼저 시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전극이 있는 데가 여기 보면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를 맞춰서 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면은 이렇게 결합이 딱 돼서 뭐 고의로 어떻게 빼지 않는 이상, 이거 홀딩 버튼 안 누른 이상 이게 쉽게 빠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리고 뺄 때는 이거를 눌러서, 아이고, 눌러서 이렇게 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장비 연결을 할 때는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이제 팔캠에다가 할 때는 요 이제 제품을 샀는데 F22 thread 어댑터 키트 V2 Compatible with NATO라고 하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거를 FALCAM 생태계에서는 이 제품을 사가지고 연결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 안에 있는 거는 플레이트, 요 이렇게 버튼 눌러서 이 플레이트 연결할 때 FALCAM 제품 생태계에 이제 연결할 때 여기 고정 나사가 있거든요. 이건 이제 거기 연결할 때 쓸 때 여기다가 나사를 조여서 쓰면 됩니다. 예. 이거는 일단 나중에, 아니 일단 하는 모습 있는데, 이렇게 조여 가지고 이렇게 고정 나사 그 뭐지 여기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연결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부속품이고, 여기다가 이 FALCAM 나토레일 퀵 릴리즈 키트에다가 이렇게 여기 나사 조이는 게 있거든요. 가운데.
이렇게 조여가지고 이렇게 조여서 FALCAM 삼각대 베이스 F22 베이스를 연결을 해가지고 그 FALCAM dual head quick release plate F22를 여기다가 껴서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아까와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을 하고 단자 확인을 하고 이렇게 끼면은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도 들어와서 DC 케이블도 연결할 수 있고요. 여기도 추가로 USB-C 타입도 추가로 이렇게 DC 케이블 양쪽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특수 장비가 생길 때 그래서 호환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언박싱 그 시연은 다 한 것 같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